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 장입니다. 사백사십 장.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나 겁고 예수님 동행하면 겁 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스가랴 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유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아멘.
세상을 창조하시고 기뻐하셨던 하나님은 사람의 타락으로 왜곡되어 버린 세상에 한탄해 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은 세상의 마지막을 정하시고 그날의 모든 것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스르는 모든 것이 심판 아래 무너질 것이며 구원받은 자들은 주와 함께 그의 나라에서 영원히 함께 할 것입니다. 지금껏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예언하고 있는 예언자 스가랴는 하나님으로부터 강력한 명령을 받습니다. 사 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스가랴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과 스가랴 사이의 친밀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시며 친밀감을 드러내셨던 것처럼 스가랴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친밀함 가운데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맡긴 사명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는 겁니다. 양을 먹이는 행위는 돌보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돌보아야 하는 양의 운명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잡혀 죽을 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에서 양을 돌보는 이유가 잡아 팔거나 먹기 위해서이지 않습니까? 목적이 있기 때문에 양을 돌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현실적인 이유가 성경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 비참하게 다가옵니다. 오 절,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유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잡혀 죽을 양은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혹은 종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우리 인류의 현실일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잡혀 죽을 양을 먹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유쾌하지 않은 이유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왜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고 말씀하는 것일까?
그것은 도저히 구제할 수 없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체념이지 않을까 합니다. 아무리 살 길을 열고 언약을 맺고 생명과 구원의 길을 제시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의도한 것에 반대되는 길로만 가고 있습니다. 결국 그로 인하여 나라가 두 쪽이 나고 제국에 의해 멸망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육 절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본문의 내용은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돌아온 유다의 조상들을 향한 하나님의 회고입니다. 구제불능이었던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은 체념하셨습니다. 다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을 것이며 열방의 손에서 건져내지 않겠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그리 매정하신 분이십니까? 자식이 속을 썩이면 너 같은 자식 키우지 않겠노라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도 부모는 자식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겁니다. 사랑하기에 미워도 하는 것입니다. 철없는 자식은 부모가 자식에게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엇나가기도 하지만 부모가 자식을 사랑한다는 것을 깨달으면 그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미 그 증거가 보혈의 십자가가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존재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에 의지하여 오늘을 살아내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구원한 줄 믿습니다. 비록 스가랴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향해 분노하셨던 하나님이셨지만 하나님께서 분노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엇나가기만 하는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께서 분노하셨습니다. 그들을 사랑하셨기에 그들이 잘못 행하는 것에, 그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반대되는 것만을 구하며 살아가는 것에 하나님께서 분노하셨던 겁니다. 사랑하지 않는다면 분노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사랑하지 않았다면 체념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다시는 이스라엘을 향해 불쌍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그들을 적들, 원수들의 손에서 구하지 않겠노라 말씀하셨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기에 하나님께서 그리하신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웠으면, 얼마나 속상했으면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말씀하셨겠습니까? 부모가 자식 없이 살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기다리시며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분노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발견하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끝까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던 것처럼 또한 우리를 끝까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심판에 이르는 어리석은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겸손하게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더 이상 하나님을 속상하게 하거나 하나님을 분노케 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말씀 안에, 그 뜻 안에 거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그 그늘 아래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